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갤럭시 북 삼 고 파이브지는 합리적인 가격에 사무용으로 적합한 노트북입니다. 빠른 부팅 속도와 유튜브, 문서 작업에 좋은 성능으로 대만족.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사 엣지 엔티 구육공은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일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, AI 코파일럿 기능 덕분에 업무 효율성이 뛰어납니다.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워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오 프로는 우수한 성능과 가벼운 무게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디자인이 돋보이며 다양한 할인 혜택과 빠른 배송 서비스도 매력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가진 노트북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 화면이 특징입니다. 가벼워서 휴대성도 좋고 아들에게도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사 엣지 엔티 칠오공 엑스 큐 에이 케이 공이 에이는 최신 기술과 가성비를 갖춘 멋진 노트북입니다. 뛰어난 성능과 우아한 사파이어 블루 색상으로 모두에게 만족을 줍니다.